안녕하세요. 지갑이Busy입니다. 오늘은 신발 언박싱을 할 거예요. 제가 원래 사고 싶었던 건데 계속 미루다 미루다가 그냥 갑자기 지르게 됐어요. 가격이 나쁘지 않아서 지르게 됐는데, 오늘 구매한 거는 이제 이십사 서비스라는 곳에서 제가 주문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파리에 있는 이제 편집샵이에요. 근데 여기 한국 그 상담원도 있고 한국어로도 주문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편한 곳인데, 원래 여기 바깥에 택배 상자가 하나 더 있었는데 택배 상자는 제가 이미 뜯었고요. 그래서 요거는 얘네 쇼핑몰 자체 이렇게 박스 안에 신발 박스가 들어있어요. 그럼 이제 신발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문한 신발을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쇼핑몰 자체 박스인데 이 박스 자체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일단 박스를 열어서 신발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되게 박스를 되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놨어요. 프랑스라서 에펠탑 이것도 해놓고 일단 이쁘긴 이쁘네요, 박스가. 그럼 여기서 이제 얘를 한 번 더 걷어내고 이렇게 또 포장이 한 번 더 있어요. 종이 포장이. 그래서 뜯어내고요. 얘네 이십사 서비스 이거 안내 말씀 같은 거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손편지인가? 이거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아, 네, 리턴 그 가이드네요. 근데 리턴 가이드는 저는 언박싱 하면서 직구한 건 리-, 환불이나 교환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필요 없겠죠? 그러면 리턴 가이드는 버립니다. 그럼 이제 제 신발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오, 조금 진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유행이 진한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워낙 갖고 싶었어가지고 사실 요거 대체품으로 아디다스의 그 스탠 스미스 오버솔 버전을 샀었는데 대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중 지출을 하게 되었지만 알렉산더 맥퀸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박스를 열어서 신발 확인해볼게요. 보자. 이렇게 종이 포장이 되어 있고요. 신발을 열면, 종이를 열면 이렇게 신발이 들어있습니다. 오, 종이 안에 또 이게 각각 비닐 포장이 다 되어 있어서 비싼 신발 산 느낌이 들긴 드네요. <laughs> 그래서 신발을 꺼내서 확인해요. 그래도 여분끈 하나 더 들어있네요. 다른 거는 뭐 방부제, 그리고 종이들 필요 없죠? 그럼 이제 신발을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비닐 포장되어 있는 맥퀸이 두 개 들어있고요. 신발의 비닐을 하나하나 벗겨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문한 맥퀸은 삼십팔 사이즈 검정색 탭이 달려있는 모델이에요. 제가 산 건 우먼스 모델이라 삼십팔 사이즈인데 이백오십이라고 옆에 가로로 써있더라고요, 주문할 때. 그래서 저는 이백오십 사이즈의 맥퀸을 주문하게 되었고요. 뭐 잘 보시면 이제 우먼스 모델의 특징이 있는데 요거 탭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맥퀸 요거 있는 탭이 우먼스 모델하고 이제 men's 모델하고 조금 다르고, mens는 여기가 가죽이고 우먼스는 여기가 스웨이드예요. 그래서 저는 뭐 mens를 딱히 살 이유는 없어서 마침 이제 가격대가 좋은 우먼스를 구입하게 되었고요. 제가 구입한 가격은 이제 삼백삼십일 달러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관부가세가 전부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배송비가 또 무료라서 그냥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카드값으로 이제 청구된 가격은 이제 삼십구만 원? 삼십팔만 몇천 원 정도인데, 뭐 솔직, 솔직히 백화점에서 지금 매장가로 따지고 보면은 한 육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저는 뭐 의미 없는 매장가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가격 대비 좋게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아직 신어보진 않았지만 이제 날씨가 풀리면 신고 나갈 일이 좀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신발 자체의 특징을 보시면 오버솔이라 이게 굽이 높아요. 굽이 높아서 키높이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스니커즈라서 어디에도 코디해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어디 하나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코디는 참 편할 것 같아요. 다른 특징은 이제 혀가 조금 두툼하다는 것. 이렇게 두툼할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는데 신어보고 산 게 아니라서 혀가 조금 두툼하네요. 폭신폭신하니. 그래서 혀가 조금 두껍고 앞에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 신발은 신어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신발 특징은 여기서 접어두고 직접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스탠 스미스 볼드, 이제 스펜, 스탠 스미스의 오버솔 버전하고 오리지널 맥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얘도 굽이 상당히 높아요. 이게 스탠 스미스 이제 볼드라고 해서 오버솔 버전인데 얘도 굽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얘만 봐도 솔직히 오버솔 느낌을 낼 수 있는데 이게 애매하게 맥퀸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딱 보면은 이 신던 거라서 좀 많이 지저분한데 이게 또 오버솔에다가 또 가격이 저렴이다 보니까 비 오는 날 좀 후리하게 많이 신어가지고 이렇게 막상 옆에 놓고 보면은 느낌이 또 달라요. 예. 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확실히 맥퀸이 뭉툭한 느-, 느낌이 훨씬 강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상 신어보면은 느낌이 좀 달라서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중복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 가격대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볼드는 뽕 뽑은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싸게 사가지고 많이 신고 다녔습니다. 이제 맥, 볼드는 저리 치우고 오늘은 맥퀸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혀와 뒤쪽에 맥퀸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부분은 디자인 자체가 특이하기 때문에 큰 특징이 없어요. 그럼 이제 신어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맥퀸을 직접 신어봤는데요. 뭐 착화감이 나쁘다는 말을 좀 많이 들어가지고 좀 괜찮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착화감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그래도 착화감이 나쁘다는 신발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뭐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게 아직 많이 걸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이런, 이렇게 무겁지도 않고 생각보다 착화감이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신어봤던 것 중에 제일 나쁜 건 아마 라프시몬스 그 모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뭐 훨씬 편하네요. 이 정도면 뭐 신고 뛰어다녀도 될 정도니까. <laughs> 그리고 살짝 우먼스라서 이백오십 사이즈인데 좀 작을, 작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살짝 걱정을 했는데 제가 사십오에서 오십을 신다 보니까 그렇게 작은 느낌이 들진 않아요. 다행히 그래서 신발이 작은 느낌은 별로 없고요. 그냥 딱 신기 좋습니다. 뭐, 뭐 그렇게 막 크지도 않고 살짝, 아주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있는데 그 정도는 뭐 신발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괜찮으니까 전혀 뭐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열심히 신고 다녀야겠죠? 그럼 이제 알렉산더맥퀸 오버솔의 언박싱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